뉴스가 들어오는 뉴스는 정말 참, 그죠? 우리를 기쁘게 하는 뉴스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뉴스를 들으면, 그래서 저는 뉴스 보는 걸 잘 안 좋아해요. 내용을 전달받고 궁금해서 보긴 하는데 남는 앙금이 결국에 불안이 남아요. 네, 이런 표현이 있어요. 불안을 즐긴다는 표현이 있습니다. 불안을 즐긴다는 표현이 있어요. 표현이 있어요. 예, 불안하지 않으면 못 사는 사람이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부부간에도 매를 맞는 사람이 있는데, 매를 맞는 것이 때리는 사람 있으니까 때리잖아요. 때리는 사람은 나쁘잖아요. 그런데 맞는 사람은 그 자리를 피해야 되는데 학대를 받으면서도 또 견디면서 또 희열을 느낀다는 거예요. 심리적으로. 참 이해가 안 되잖아요. 예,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악습을 거듭하면서 악습을 즐길 수 있는 죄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불평과 불만과 불안과 이런 것들을 자꾸 즐기면 안 돼요. 그래서 불안하지만은 빨리 그걸 감사로 탁 처방을 해서 덮어야 됩니다. 할렐루야. 따라합시다. 불안할 때, 크게 불안할 때 감사에 처방을 하자. 예, 감사의 백신을 맞고 살면 되는데 이게 사람인지라 잘 안 되잖아요. 이 상황을 보면 늘 어렵잖아요. 힘든 일이 있잖아요. 그 얘기할 수 있어요. 근데 안 하면 좋아요. 안 하는 게 더 좋은데 하게 되잖아요. 그럴 때는 빨리 감사를 빨리 누군가 덮어줘야 돼요. 감사합시다. 그런데 그 말 하면요, 무슨 마음이 드냐면 약간 불평하는 것처럼 나를 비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, 이제는. 그래서 아, 감사하자. 빨리 처방이 감사다. 자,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할렐루야. 네.